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완전 Get Ready With Me 형식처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이 봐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오늘은 조금 소소한 이야기들도 많이 가져왔어서 그냥 정말 이렇게 아무데나 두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요거는 오하다에서 보내주신 건데 코랄 브리즈 미스트 세럼이에요. 그냥 제가 엄청 건성이잖아요. 근데 이거 미스트 한번 쓰고 나서 속건조 이런 게 잡히는 게 보여져서 요즘에 제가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냄새가 진짜 좋아서 냄새가 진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냥 건조할 때 이렇게 그냥 막 뿌려도 돼요. 그리고 세럼은 제가 이거 발라줄게요. 얘는 와이즐리에서 산 세럼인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진정 세럼이에요. 제가 요번에 피부가 엄청 뒤집어졌었잖아요. 근데 이거 바르고 나서 진정이 좀 많이 개선이 돼서 이 세럼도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 얘는 베트남에서 샀던 거여서 정보가 없어요. 스킨아쿠아? 제가 얘를 왜 샀냐면 보랏빛 선크림을 제가 달바 라인 빼고는 처음 봤거든요. 에스빠인가? 근데 얘를 이제 그냥 사서 베트남은 조금 더운 나라니까. 그래서 얘를 써봤는데 엄청 좋은 거예요. 촉촉하고. 그래서 이거를 하나 사고 그러고 좋네? 싶어가지고 또 하나를 더 샀어요. 근데 보니까 일본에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이 브랜드가. 그래서 좀 습하거나 더운 날씨인 나라를 가시게 된다면 이거 하나 꼭 사보세요. 그리고 연작 베이스를 한번 발라줄 겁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당근에서 산 거거든요. 새 제품을. 되게 싸게 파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싸링 하고 사왔는데 얘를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확실히 커요. 요즘에 제가 겨울에 가장 잘 쓰는 거 연작 베이스 prep이랑 그리고 정샘물 물크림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얘는 그냥 이렇게 밀듯이 발라주시면 돼요.
그냥 막 이렇게 밀어서 바르고 뭐 스펀지로 발라라 이런 것도 제가 해봤는데 얘는 그냥 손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이렇게 정리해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일단은 그렇게 해야 저한테는 일단 화장이 제일 잘 먹었답니다. 코에 저 각질이 많아가지고 얘를 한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해주면 금방 사라져요. 요즘 겨울철에 제가 좀 잘 쓰는 친구들인데 에뛰드랑 미샤 초보양 비비크림 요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원래 얘를 제가 처음 파운데이션 입문했을 때 얘를 샀었거든요. 근데 얘 쓰고 좀 darkening이 있는 것 같아서 요거 미샤 비비크림 좀 발라주니까 괜찮더라고요. 약간 흐르는 제형이어서 스파츌라 이 끝부분으로 섞어주면 됩니다. 일단 제가 유튜브 업로드를 안 한 지 되게 오래됐잖아요. 그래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더 열심히 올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스파츌라로 이렇게 퍼프로 두들겨줍니다. 제가 베이스를 하는 이유는 그냥 커버 목적이 아니고 사실 저는 베이스 톤 맞추기? 약간 이런 입 거뭇거뭇한 것도 좀 가려주고 그러기 위함이어서 딱히 커버를 신경 쓰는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피부 같은 거는 또 관리하면은 좋아지니까 그렇게 막 신경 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톤만 맞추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약간 요즘에 제가 말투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는 좀 막 약간 정직한 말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약간 좀 장난 섞인 말투? 그렇게 돼가지고 만약에 좀 불편하신 분이 있으면 제가 다시 바꿔볼게요. 왜냐하면 제가 좀 긴장을 풀려고 이렇게 장난식으로 하는 것도 있어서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썰은 뭘까요? 가지고 온 썰? 딱히 없어요. 왜냐면 제가 영상을 못 올리는 동안에 좀 너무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어디서부터 말해야 될지 감이 안 와요. 일단은 톤을 먼저 <laughs> 맞춰줄게요. 톤을 맞춰주는 거에 집중을 좀 해야겠어요. 아, 약간 있어요. 살이 7kg가 쪘습니다.
고등학생 때보다 살이 7kg가 쪘어요. 거의 지금 제 인생 최고의 몸무게예요. 완전. 제가 원래 고2 때는 49 이렇게 나갔었거든요. 제가 키가 큰 편이 아니어서 49도 조금 몸무게가 있는 편이기는 한데 제가 살이 그렇게 찔 줄 몰랐어요. 저는 원래 아빠 체질을 살짝 닮았다고 생각해서 아빠가 살이 진짜 안 찌세요. 뭐를 막 야식을 먹고 그래도 항상 적정 몸무게를 유지하시는 분인데 제가 그런 체질을 닮았다고 해서 자만한 거죠. 그래서 엄청 많이 먹었는데 20살 되고 나서 갑자기 막 <gasps> 이러고 먹으니까 좀 저도 제 스스로가 이건 좀 심각한데? 수준으로 많이 먹었거든요. 야식도 갑자기 그때 생전 안 먹던 야식을 갑자기 그렇게 먹고 그러다 보니까 아니 당연히 살이 찔 수밖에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한테 화낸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좀 길게 보고 싶다 하셔서 오늘은 좀 길게 찍어볼 거예요. 살이 찌고 나니까 눈이 좀 많이 부었어요. 제가 원래 약간 돌출눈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함몰눈으로 다시 변했어요. 제가 초등학생 때 함몰눈이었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올리기로 했던 그 영상이 업로드가 조금 미뤄질 것 같아요. 2024년에 가장 잘 쓴 메이크업템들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화장하는 거였는데 그게 자꾸 영상이 잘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지금 복구를 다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제가 마이크도 안 쓰다 보니까 그거 자체가 영상에 안 담겨요. 그래서 그냥 그 카메라 안에 있는 음성으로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금 방법을 갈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썹까지 다 그렸고 이번에는 이걸 발라줄 거예요. 얘는 아이 프라이머, 그냥 아이섀도우 베이스 같은 건데 펄이 살짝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요렇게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를 제가 써봤는데 지속력이 높아지는 거는 모르겠고 일단 색이 선명하게 발색이 돼요. 그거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요렇게 약간 하얀색 펄 뭉친 거를 그냥 풀어준다. 손의 온도로 여기를 녹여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오늘은 펄을 이런 털 모자를 쓸 거여서 약간 오늘은 스모키식으로 가줄게요. 어머, 색상이 너무 더러우시다. 아무튼 여기서 요 베이스 컬러, 약간 회색빛이 도는 요 베이스 컬러를 눈에다가 발라줄 거예요. 눈두덩이에.
근데 처음부터 많이 쌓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 받으러 갔거든요. 메이크업 모델로. 조이 187이라는 메이크업 샵에서 예지쌤한테 메이크업을 받았는데 너무 좋았어요. 저는 너무 만족했어요. 제가 완전 낯을 너무 심하게 <laughs> 가려가지고 약간 미용실이나 이런 데 가도 살짝 디자이너분들이나 아니면 아티스트분들이랑 많이 얘기를 못 해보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했어요. 이런 똥똥한 브러쉬로 이렇게 좀 진한 색상을 이렇게 눈 떴을 때 보이는 음영 라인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멍든 것 같은데 이거 다 수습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브라운 색상으로 이 눈두덩이 부분들을 다 이어줄 거예요. 음영을 좀 저는 오늘 빡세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촉촉촉촉 이렇게 애교살도 두껍게 해봤습니다. 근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아닌가? 조금 블렌딩을 해줄게요. 약간 이상한 것 같아. 아닌가? 요게 아닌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진한 블랙 컬러로 약간 펄이 있는 블랙 펄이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살짝 아이라이너 가이드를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아이라이너를 그냥 그 위에다가 살살살살 꼬리만 빼서 움직여줄게요. 요즘에 제가 속눈썹 붙이기 전에 아이라이너를 그려서. 그리고 여기에 있는 진한 컬러를 묻혀서 다시 블렌딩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펄도 살짝 올려줄게요. 펄은 이런 푸른빛 살짝 도는 거 눈두덩이에 발라줍니다.
오! 진짜 예쁘다. 우와. 너무 제 스타일의 애가 찾아왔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 속눈썹을 붙일 차례인데 속눈썹도 붙이고 올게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속눈썹 붙이는 것까지 다 끝냈고요. 그리고 언더 마스카라는 좀 이따가 더 추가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할 건데 쉐딩은 조금 자연스럽게 처음에는 시작을 해줄 거예요. 여기 눈썹 끝부분까지 이렇게 한번 싹 쓸어주고 점점 영역을 넓혀갈 겁니다. 그리고 이 끝부분 있는 거를 이용해서 밑에도, 제가 인중이 살짝 긴 편이어서 인중 이쪽 코끝 밑에도 이렇게 음영을 넣어주면 좀 짧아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언더 속눈썹이랑 앞트임까지 다 해줬고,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바를 건데 블러셔는 이 조합을 바를 거예요. 약간 좀 음? 이게 무슨 조합이지? 하실 수도 있지만 얘네 둘이 섞어 발랐을 때 궁합이 진짜 좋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얘가 되게 뽀용뽀용한 컬러잖아요. 그래서 얘를 한번, 아니 눈두덩이래. 볼 위쪽에, 광대 쪽에 은은하게 살짝만 발라줄 거예요. 얘가 진짜 이뻐요. 그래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광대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좀 더 탁한 색깔이거든요, 얘네는. 얘네를 이렇게 두 개를 섞어요. 섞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바로 얹어주면은 뭔가 애매하면서 이쁜 그런 색이 나타나요. 뭔가 뽀용한데 뭔가 차분한 그런 색깔들이 나타나서 제가 얘네를 되게 자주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요즘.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라이터도 살짝 쿵 발라줄게요. 이렇게 슉, 슉 이렇게 하고 보이시나요? 광이 이렇게 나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오버립.
얘는 그냥 이렇게 일단 립 라인만 따줄게요. 이렇게 립 라인 따주고 약간 삐끗한 거는 면봉으로 이렇게 블렌딩 해주시고, 여기서 요거 원래 제가 얘를 그냥 쉐딩용으로만 썼었거든요. 태그 건데 얘를 여기에다가 살짝 믹스해가지고 하면은 되게 이쁜 그런 탁한 누드빛이 나와요. 얘는 그냥 솔직히 너무 크리미해가지고 베이스로 그냥 막 발라도 될 것 같은 느낌? 안 되겠죠? 하지만 약간 이런 거 어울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있어요. 제 친구 중에 이거 진짜 잘 어울리는 애가 있어요. 이런 립을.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그럼 그 친구한테 전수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베이스 깔아줄게요. 지금 이거랑 이거 중에 고민 중인데 얘는 소영이가 미국 가서 저를 위해서 한국 왔을 때 사준 거고 얘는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립입니다. 근데 얘도 되게 이뻐가지고 몇 번 재구매했거든요. 두 번? 두 번밖에 안 했네요. 일단 얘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얘가 되게 이쁘거든요, 색이? 약간 오묘한 누드빛? 하여간 샤넬은 이런 걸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샤넬은 왜지? 왜 이런 컬러를 잘 만들까요? 이거 보세요. 어머, 어머! 너무 마음에 든다. 어머, 여기가 속눈썹이 살짝 비었다면서. 그래요. 아니 원래 제가 쌍꺼풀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아니면 그냥 이렇게 떠도 그냥 생겨요. 근데 여기가 속눈썹이 최근에 다 뽑혀가지고 I'm crying. 쌍꺼풀이 생기길 기대하면서 요거를 발라줄게요. 레브론. 얘는 1호네요. Beauty Sleep W. Warm tone이라는 뜻이겠죠? 우먼은 아닐 거 아니에요. 아닌가? 우먼인가? 아무튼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거지. 이거지? 얘가 좀 시간 지나면 매트하게 싹 픽싱이 되거든요? 그때 진짜 이뻐요. 얘를 좀 블렌딩을 해주겠습니다. 마르기 전까지.
이렇게 해주면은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이거 이렇게 써봤는데요. 여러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잘못 쓴 것 같아요. 어떡해! 약간 이상한, 아닌가? 이상한 것 같지 않나요? 아닌가? 잘 어울리나? 아무튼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이 났고요. 저는 또 옷 갈아입고 생쇼하러 사진 찍으러 가봐야 돼서 이렇게 영상을 끝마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좀 더 이쁜 털 모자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